안녕하세요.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자, 뭐 앞에 보이시는 이제 카드 채비, 예. 뭐 바다에서 이제 고등어, 전갱이, 아니면 이제 볼락이나 열기같이 이제 군집을 이루어서 이제 다니는 어종들, 예. 뭐 한 번에 이제 여러 마리씩 이제 한꺼번에, 예, 올릴 수 있는 채비인데, 어, 뭐 생활 낚시를 하신다든지, 뭐 선상에서 뭐, 예, 뭐 다용도로 사용 많이 하십니다. 예, 많이 하시고요. 뭐 요지는 뭐냐, 예, 일반적으로 뭐 출조 가시면서 구입하시다 보면은, 예, 저도 뭐 간혹 많이 구입을 했지만은 뭐 벌써 몇 년 된 것 같습니다. 몇 년 전에도 뭐 일단 뭐 좀 저렴하다 싶은 곳은 천 원, 예, 뭐 아니면 요즘 뭐 천오백 원, 이천 원. 예, 여기 지금 도심지에 있는 뭐 낚시점 가서 뭐 낱개로 구입하면은, 예, 판매 가격, 아니 정찰 가격 아예 여기다 그냥 때려 박아놨습니다. 뭐 바코드라 그냥 이천 원, 예, 박아놨는데, 예, 단돈 사백 원입니다. 예, 뭐 사백 원에, 예, 뭐 어피 보시는 대로 다 돼 있고요. 예, 뭐 한 번에 뭐 여러 마리 뭐 쌍거리 할 수 있도록, 예, 뭐 요것도 뭐 이름이 있고 없고 뭐 인데 뭐 해동에서 나온 제품입니다. 해동 거고요. 호수가 지금 이제 단호수, 예, 바늘 십이 호짜리로 이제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저렴하게 판매를 합니다. 예, 사백삼십 원. 예, 얘도 지금 뭐 천 몇백 원에 뭐 판매를 하던 건데 요즘은 이제 천사백 원 이런 판매 가격 자체도 없고, 예, 그냥 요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그냥 바코드로 그냥 판매 가격 이천 원, 뭐 보통 기본 이천 원이더라고요. 예, 뭐 여러 장 구입해 가지고 뭐 사용하실 분들은 상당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. 뭐 사백 원, 거의 개당 사백 원이니까 열 개만 사시더라도 택배비 뭐 포함하시더라도, 예, 엄청나게 저렴합니다. 지금 뭐 카드채비 만 원 들고 뭐 출조 가시는 낚시점에 들려가지고 만 원 들고 뭐 구입하시면 비상국 같은 거 몇 개, 뭐 두세 장 사지도 못합니다. 예. 좀 싸다고 하는 곳 가도 뭐 몇 장 사지 못하고요. 예, 여기 뭐 만 원이면은 택배비 제하더라도 뭐 거의 뭐 한 스무 장 가까이 뭐 구입할 수 있으니까 상당히 저렴할 것 같고요. 어, 얘는 뭐, 예, 네이버에다가 해동 외줄 낚시 카드채비, 예, 또 해동 카드채비라면 또 해동 거 뭐 삼천 원짜리, 이천 원짜리 다 나옵니다. 예, 다, 다 튀어나오고, 그게 그냥 카드채비 하시면 뭐 아시다시피 뭐 천 원짜리, 천오백 원, 이천 원, 뭐 이천오백 원, 뭐 몇천 원짜리 다 튀어나오고요. 앞에 메이커 해동, 예, 그 다음에 외줄 낚시 카드채비 붙여가지고 그냥 치시면은 요렇게 뜹니다. 예, 요렇게 뜨면은 그래도 좀 몇 가지 솎아내지 못하고 좀 이천 몇백 원짜리 뭐 요렇게 나오는데, 어, 뭐 최저가 사백 원짜리, 사백 원짜리, 뭐 오백 원짜리 뭐 이렇게 있는데, 최저가 뭐 지마켓이나 이제 오픈마켓에서 할인을 좀 더 하다 보니까 뭐 사백삼십 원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.
어, 들어가셔가지고 뭐 필요하신 분들은 뭐 여러 장씩 사시면 상당히 뭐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예. 어, 뭐 고등어 낚시, 뭐 전갱이 낚시, 뭐 선상에서 뭐 볼락 열기, 예, 그런 낚시 용도, 군집을 이뤄서 다니면서, 예, 때로 한목에 잡을 수 있는 어종들, 예, 사시면 상당히 유용할 것 같고요. 어, 뭐 한 가지 뭐 좀 팁을 드리자면은, 예, 우리 뭐 좌대 같은 데 타셔가지고 이제 고등어 낚시, 전갱이 낚시 많이 하시죠. 예. 좌대 같은 데 타셔가지고, 예, 크릴새우 뭐 하나씩 하나씩 껴가지고 이렇게 그냥 잇본줄 낚시하듯이 이렇게 잇본줄이 선상에서 잇본줄 낚시하듯이 이렇게, 예, 담궈 놓으시는데, 어, 너무 깊이 담그지 마시고요. 좀 적당히 깊이 한, 한 삼, 사 미터 내지 한 사, 오 미터 정도 담그시고, 얘도 밑밥 운영하시면은 조과가 확실히 뛰어납니다. 예. 밑밥, 조류가 가는 방향을 좀 보셔가지고, 어, 카드채비도 밑밥 운영하시는 분하고 안 하시는 분하고, 예, 고등어, 전갱이 같은 경우에, 예, 조과가 상당히 차이가 나니까, 어, 뭐 잘 안 낚인다, 옆에 사람은 막 낚는데 나는 안 낚인다 그러실 경우에 채비가 잘못된 건 거의 없고요. 뭐 카드 채비 같은 경우, 예, 밑밥 운영 하기 안 하느냐에 따라서 조과, 그날 조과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예, 또 뭐 좋은 정보들 바로바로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, 예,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